웃어주셔요. <laughs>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양원 주변이, 그지? 여기가 완전 그걸 뭐라 그러지?
황골탈퇴.
황골 산전백계라 그런 뭐 산전백계? 뭐지? 그게 뭐라 그러지?
산전 모르겠네요.
그 사자성어가 있잖아. 막 확 바뀐 거는 뭐라 그래? 하긴 뭐라 그러던데.
모르겠네.
몇 번 갔다가 그때.
흑돼지가.
두 번이나 올라가네?
응?
두 번이나.
여기 우리가 네 대가 있잖아요. 네 대를
모시송편.
에 대해서 네 대를 홀그룹을 같이 받으면 돼요. 그러면 그거를 매니지먼트하는 그 컨트롤하는 놈이 있어서
제일 가까운 데 먼저 떨어지는
그러니까 어느 놈이 가면 제일 그거를 해준다고. 그래서 애들이 모른다고 안 간다는 거야.
와, 살아있다. 가짜야? 진짜 아니야?
가짜고 저 제가 진짜고.
다 그런 거야. <laughs>
아, 여기다.
우와, 맛있는 통닭이다. 나 이 통닭 좋아하는데. 콩나물 맛있게 생겼다.
2만 원씩이야.
도라지.
기침, 가래, 기관지, 천식, 비어,
고구마 4,000원. 버섯 많다. 양배추 3,000원. 아니, 아니. 줄 서 있어.
근데 왜 이렇게 커?
그러니까 빵
맞네.
이거 그거야.
네.
이름 뭐?
마늘 까는 반지 사가세요. 마늘 까는 반지 사가세요.
마늘 까는 반지래.
마늘 까는 반지 사가세요.
자기 또. 어우, 써. 야. 예쁘게 생겼다. 뭐야, 채색이야.
뭐야?
닭이 어디서 이리 많이 왔대? 안녕. 맛있겠다.
모카칩이에요, 모카칩.
우와, 크다. 병어다, 병어. 향이 좋네.
수수 언니 좋아하잖아.
청파. 칡이야, 칡. 제주도 우뭇가사리 여기까지 와.
자, 가래떡이 2개 5,000원입니다.
가래떡?
아유, 어서 오세요. 자, 홍어 오늘 맛있습니다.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 엄마 가져가고 하나 서비스 괜찮아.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도 화끈하게 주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뭐예요?
모르겠는데? 이 용도가 뭡니까?
겨우살이 따고.
예?
아, 겨우살이.
겨우살이 벗었다고.
아.
이렇게 쭉.
그다음에